1977년부터 개최되는 시문 상록문화제는 심훈 선생의 문학정신과 심훈 상록수 정신을 계승하고자 2018년 현재까지 시문 상록문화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2박 3일간 개최되는 시문 상록문화제는 10월 12일 금요일에는 시문 전야제와 또 13일 토요일에는 시문 문학제와 또 수상자의 강연회 시상식이 개최됩니다. 또한 10월 14일 일요일에는 주민자치 문화공연과 시민노래 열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참여할 수 있는 체험 부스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개최되는 42회 시문문화제 모든 시민들이 함께 참여해서 성황리에 시문정신을 계승할 수 있는 그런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빠 육아 골든벨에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10월 13일 개최될 이번 행사는 초등학교 저학년 이하 자녀를 둔 아빠 100명을 선착순 모집하고 있는데요. 육아 상식과 동요에 자신 있는 아빠라면 전화나 이메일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 문화원에서 문화학교 4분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접수 기간은 9월 27일 오후 6시까지이며 접수 방법은 방문 접수 또는 전화로 접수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당진문화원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부모와 자녀 관계를 향상시켜줄 부모 교육을 준비했습니다. 오은주 단국대 교수가 강연하는 이번 교육에서 자녀와의 갈등을 풀어줄 소통의 기술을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로 전입을 희망하는 가족과 부부를 대상으로 농가 숙박형 귀농교감 프로그램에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농사체험과 영농교육, 우수농가 현장 견학 같은 활동을 경험해 볼 수 있는데요. 당진으로 귀농을 생각하신다면 9월 27일까지 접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추석을 맞아 석문 국가산업단지 음악분수대를 확대 운영합니다. 9월 22일부터 26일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운영될 예정인데요. 운영 시간은 오후 7시와 8시, 9시에 각각 30분씩 가동됩니다. 가족과 함께 음악분수에서 즐거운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